사랑은 있잖아요. 노력이 아니에요. 뭐냐고요? 사랑은 선택이죠. 사랑은 선택이에요. 그래서 그러면 내가 사는 이유는요? 내가 날 사랑하니까 사는 거예요. 왜 오래 살고 싶은지 알아요? 더 오랜 시간 사랑하고 싶으니까. 인간은 이 영성이 언제 가장 이렇게 크게 빛나는가 하면 몇몇 사람만 사랑해가지고는 영성이 존재하기는 하는데 빛을 막 내지는 못합니다. 많이 사랑하면 많이 사랑할수록 영성이 빛나요. 이걸 갖다가 어, 공평하고 평등한 사랑이라고 하죠. 부처님께서도 그렇게 사랑하셨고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사랑하셨어요. 그런 사랑을 이제 부처님이나 예수님만 할 게 아니라 우리가 한번 다 해보자라는 거예요. 우리가. 예, 특별한 성인들만 그런 사랑을 하는 게 아니에요. 이젠 정신문명 시대가 왔거든요. 누구든지 그렇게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시대가 왔어요. 가정이 있어도 됩니다. 자식이 있어도 괜찮습니다. 꼭 지도자가 아니어도 괜찮아요. 지구를 사랑하고 인류를 사랑하고 민족을 사랑하고 그 만나는 사람, 만나지 못한 사람, 그 사랑하는 마음을 모두에게 다 이렇게 펼치면서 사는 거예요. 그때, 그때 빛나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때. 그래서 사랑하지 않고서는 하루도 살 수 없는 이제 그런 내가 되는 거죠. 사랑 없이는 살 수가 없는 빛나는 존재가 되는 겁니다. 이게 정신문명 시대의 선도 문화입니다. 예. 그만큼 역량이 안 된다고 미리 걱정하지 마세요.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 안에 이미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무한한 사랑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다 못 봐서 그래요. 여기서 지금 철철철철 흘러 넘치고 있어요. 아니야. 여기가 완전히 활화산이 돼서 폭파하고 있는지도 몰라요. 여러분들은 휴화산이 아닙니다. 여러분들은 활화산이에요.
이게 흘러 넘쳐서 모두가 다 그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, 모두가 다 받을 수 있도록. 그런 사랑이 우리들 가슴 속에 다 있으니까요. 아, 나는 그릇이 작아. 나는 요것밖에 못해. 이렇게 주춤하지 마시고 누구든지 뭐든지 할 수 있다. 자기 자신을 믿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한번 이 세상을 향해서 나를 과감하게 던져보는 거죠. 재밌습니다. 미워하는 삶보다는 사랑하면서 사는 삶이 더 재밌지 않을까요? 재미를 위해서라도 <laughs> 행복을 위해서라도. 예. 사랑하면서 살면 행복하잖아요. 만약에 내가 누군가를 미워해서 그 미워하는 내 마음이 그 사람한테 어떻게 전달이 가능하면 저 미워하겠어요. 근데 미워하는 마음을 아무리 가져봤자 전달은 안 되고 나만 상해. 내 몸만 상해. 예. 근데 사랑은 있잖아요. 그런 기도하는 마음만 품기만 해도요. 그게 그들에게 전달이 된답니다. 사랑하는 마음은요. 품고만 있어도 그 전달력과 전이되는 게 엄청나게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전이가 됩니다. 뭘 하고 살면 내가 신날까요? 그게 사명입니다. 날마다 날마다 매 순간순간 누구든지 사랑하면서 사는 거, 그게 사명이고 그게 우리의 운명이고 우리가 나아가야 할 삶의 방향이고 목표입니다. 예, 여러분들의 삶에 사랑이, 사랑이 홍익이에요. 홍익. 홍익이 사랑이고, 예, 누구든지 사랑하는 게 홍익이잖아요. 예, 홍익, 사랑이 이렇게 활화산처럼 흘러넘쳐서 모두에게 그 사랑이 전해, 전해질 수 있도록 그런 천선의 삶을 여러분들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